안녕하세요, 아저씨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이런 플라스틱들이 변기에 들어갔을 경우 쉽게 꺼내는 방법입니다. 어, 이런 아이들 장난감이라든지 아니면 칫솔, 또 뭐 치약, 면도기 이런 것들이 변기에 들어가서 막히면 뭐 이거 뚫기 위해서 뭐 샴푸도 넣어보기도 하고 뚫어뻥으로 뚫어보기도 하고 인터넷 뒤져가지고 모든 방법을 써서 뚫으면 그 다음날 또 막히고 그 다음날 또 막히고 그러신 적 있죠? 하루가 멀다 하고 변기가 막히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짜증나겠습니까? 제가 오늘 소개해주는 이 방법대로 하시면 누구나 쉽게 이 플라스틱을 꺼낼 수도 있고 변기를 시원하게 뚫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남편한테 변기 뚫어달라고 부탁하지 마시고 주부님께서 직접 제가 알려준 영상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십오 년 노하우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음, 레고 장난감을 변기에 넣어보겠습니다. 어, 불안하긴 한데 너무 잘 들어가네요. 자, 들어갔습니다. 첫 번째로 할 일은 어, 변기 안에 있는 물을 모두 다 퍼내야 되는 겁니다. 음, 여기 있는 물을 다 퍼내는 이유는 아, 걸레까지 이용을 해서 안에 바닥에 있는 물을 모두 퍼내야만이 됩니다. 나중에 음, 청소기로 어, 빨아들일 건데 어, 물기가 있으면은 아마 청소기가 망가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기를 아예 없애기 위해서 걸레로 깨끗이 바닥까지 물기를 모두 없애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청소를, 청소기를 우리가 이제 그 저기 빨아들일 수 있도록 아마 그 호스를 달 겁니다. 이제 호스 다는 위치는 상관이 없습니다. 손잡이 부분에다 달아도 되고요. 흡입구 쪽에 어, 달아도 되고요. 어느 쪽에 달아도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준비해야 될 게 싱크대 어, 배수관입니다. 어, 배수관 호스, 이거는 어, 철물점에서도 팔고요. 또 인터넷 같은 경우도 어, 팔기 때문에 원하는 양만큼 음, 사다가 잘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구멍을 맞추시고요.
테이프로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감아주면 됩니다. 그러면 일 차적으로 어, 변기 속에 있는 플라스틱을 꺼내는 작업이 완료됩니다. 공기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감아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거를 변기에 넣으면 플라스틱을 빨아들이는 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이게 어렵지 않아요. 이게 정말 정말 쉽습니다. 자, 넣고요. 당겨 볼게요. 어, 벌써 나왔습니다. 얼마나 깊숙이 들어가는지 한번 볼까요? 쑥 집어넣으면 한 길이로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변기 옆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물이 지나가는, 이번에는 제가 쓰던 치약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어, 불안하죠? 물을 다 퍼내고요. 또, 어, 걸레를 이용해서 모두 물기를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어, 청소기를 이용해서 한번 빨아들여 보겠습니다. 한 번이 안 되면 여러 번. 오, 끌려 나오시죠? 끌려 나오죠? 오, 이번에 칫솔을 한번 해볼까요? 칫솔은 이게 빨아들였을 때 흡착력이 없어서 어떻게 나올지 안 나올, 잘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넣으시고요. 깊이 들어갑니다. 여기 놓고
해볼까요?
그냥
오, 빨려 나왔습니다.
따라 나왔죠? 보이십니까?
참 쉽죠? 이번에는 이게 뭐 음료수병인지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이건 넣어서 빼보겠습니다. 이번에도 물기를 다 제거하고요. 어, 쉽게 나왔습니다.
이게 흡착력이 좋아서, 흡입력이 좋아서 딱 붙어서 나오죠. 만약에 음, 안에 끼어있는 플라스틱에 이물질이 있거나 뭐 오물 같은 게 있어서 그 호수를 넣어 가지고 빨아들이면 시, 청소기 안으로 오물 같은 게 들어갈 경우가 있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다 쓴 스타킹을 앞에다가 입구에다가 감싸고 테이프로 감아주시면 어, 오물 들어가는 것도 훨씬 방지할 수 있고요. 또 아주 작은 플라스틱 같은 경우 어, 호수로 빨려 들어가는 경우가 있잖아요. 이런 경우를 방지할 수도 있습니다. 한번 흡착력이 얼마나 좋은지, 흡입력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볼까요? 이 정도는 쉽게 뭐 들어 올리죠. 예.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아, 시설관리 십오 년 노하우입니다. 아, 싱크대 호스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어, 그냥 테이프로 감아서 물기만 제거하고 빼시면 금방 빠집니다. 주부님들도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아, 이 영상이, 음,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이상 아저씨티비였습니다.